자, 창조절 다섯 번째 주 예배를 드리러 온 어린이 여러분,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환영합니다. 자, 이제 창조절 다섯 번째 주 예배를 드릴 텐데, 제가 그 창조절을 시작하면서 이게 창조절, 그러니까 창조세계, 자연과 다양한 동물과 생물들에 대한 영상들을 매주 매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연에 대한 이런 그 영상을 찾아보다가 눈에 띈 게 하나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동안 보고 있는 그 출애굽기부터 쭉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랑 너무너무 닮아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죠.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 영상을 딱 발견하고 잠깐 보는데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같이 이끌어주고 하시는데 계속 계속 대드는, 반항하는 이스라엘 모습, 이런 것들이 떠올라가지고 너무 비슷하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고 싶다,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이야기랑 거기도 같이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잊어버리지 말고 머릿속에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예배로 더 깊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로 들어가는 인내 찬양 함께 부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어서와. 서희도 어서 오고. 네, 창조절 다섯 번째 주 이 예배의 시간, 이 예배 자리에 주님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서 초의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위해 밝힌 이 작은 불빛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 안에 작은 불빛 하나 밝혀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 안에 밝혀주신 그 불빛을 찾고 그 불빛을 따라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창조절 다섯 번째 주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 우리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나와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풀과 나무, 꽃과 벌레, 새와 동물들을 아프게 한 적도 있었어요.
하나님, 새롭게 해주세요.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의 용서와 위로를 바라고 계신 여러분, 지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님의 말씀이시다. 이스라엘아, 너를 빚어 만드신 주님의 말씀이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건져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사람이다. 네가 물결을 헤치고 건너갈 때 내가 너를 보살피리니 그 강물이 너를 휩쓸어 가지 못하리라. 네가 불 속을 걸어가더라도 그 불길에 너는 그을리지도 타버리지도 아니하리라. 나 주가 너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내가 너를 구원하는 자다. 지금은 창조절 다섯 번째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사람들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여라. 각 조상의 지파 가운데서 지도자를 한 사람씩 보내어라. 모세는 주님의 분부대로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의 우두머리들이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주신 말씀을 가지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함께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출애굽기의 시작부터 지금 레위기를 거쳐 민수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어떻게 꺼내주시고 그리고 바다를 가르시고 그 황량한 아무것도 없는 그 빈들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또 시내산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시내산에서 출발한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닥치기 시작했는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우리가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세 사람이 주인공이었는데 누구랑 누구랑 누구였죠?
아론과
아론과 모세와 또 한 사람?
이브.
네, 여인.
이브와
맞습니다. 미리암이었습니다. 네, 이 세 사람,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은 이스라엘을 이끄는 리더, 그러니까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가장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하고 실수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아론과 미리암, 특별히 그 미리암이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로 그 받아들여질 조건이 있어. 하나님의 아들, 딸로 받아들여질 그 조건이 없으면 안 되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수 없어 라고 생각한 미리암에게 하나님은 그 미리암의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한 가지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 흑인.
네, 맞습니다. 미리암의 피부가 하얀 피부병이, 온몸에 하얀 피부병이 일어나서 하얗게 변하는 병이 일어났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미리암을 그대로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미리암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깨달아 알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백성들, 이스라엘 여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뉘우치고 깨달은 그 미리암이 그 깨우치고 깨달을 그때까지 하나님은 미리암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미리암은 회복되고 다시 깨달아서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 안으로 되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것까지가 시내산을 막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펼쳐진 이야기였습니다. 자, 시내산을 떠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우두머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깨닫는 이 이야기가 펼쳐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중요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바로 이런 이야기인데, 그 전에 제가 여태까지 그 미리암에게 벌어진 그 시내산을 떠나서 하나님 백성과 미리암에게 벌어진 이야기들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해봤어요. 하나님은 시내산 이전에 그러셨던 것처럼 혼내지 않으시고 그냥 아무 말 없이 엎어가 주시면 되지, 왜 시내산을 지난 다음에 갑자기 똑같은 잘못들에 대해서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시고 벌을 주기 시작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다가 거기에 대한 힌트가 될 수 있는 영상을 하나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어미개가 새끼개들, 6마리 새끼개들이 젖을 떼기 전에는 어떤 잘못을 하든지 그냥 봐주면서 계속 젖을 물리면서 잘 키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새끼개들이 젖을 떼고 이제 점점 어른개가 되어야 되는 그 때가 오자 이렇게 어미개가 무섭게 으르렁거리기도 하고 멍멍 짖으면서 이 개들에게, 이 강아지들에게 이제 어른개가 되는 연습을 시켜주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어미개에게서 하나님의 마음을 살짝 엿보았습니다. 이제 시내산을 지나고 나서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그냥 내 배가 부르게 그냥 내 욕구를 만족시키면서 더 이상 살지 않을게요. 저 하나님의 마음 담아서, 하나님의 마음 닮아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거룩한 사람이 될게요. 제사장 나라가 될게요 하고 약속을 맺은 그 시내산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섭게 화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배워야 하니까요. 몸으로 깨달아야 하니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 속에서 펼쳐진 이야기입니다. 자, 지도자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였던 그 미리암에게 한번 호되게 혼을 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는 그 사건이 일어난 바로 그 이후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과 만나는 그 성막으로 부르십니다. 성막 앞으로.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성막으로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모세야, 이제 우리가 드디어 내가 약속했던, 그리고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꼭 약속했던 그 약속의 땅 바로 앞에 왔어. 너희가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차례야. 거의 다 왔어. 그런데 그 전에 너희들 중에서 너희들의 12지파가 있으니까 그 지파들 중에 한 사람씩 해서 12명을 뽑아서 내 앞으로 데려오렴. 그래서 먼저 그 12명을 그 약속의 땅을 살펴볼 수 있게 먼저 그 땅으로 보내렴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12지파 가운데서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뽑아서 내 앞으로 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명이 모세 앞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스라엘 지파의 우두머리들 어떤 사람들이 나왔을까요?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들이 나왔을까요? 아니면 힘이 제일 센 사람들이 나왔을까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나왔을까요? 길치가 아닌 사람들이 왔을까요? 저희 정탐을 떠나야 되니까 한번 보고도 길을 잘 외우는 사람들을 불러냈을까요? 아닐 겁니다. 이 시내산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각 지파의 우두머리는 이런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물론 길을 잘 알기도 하고 힘이 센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그들 중에 약속의 땅에 먼저 가볼 사람, 그 약속의 땅을 먼저 살펴보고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땅이 이런 곳이야 라고 믿음으로 설명해 줄 사람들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은 사람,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은 사람, 누구보다도 사람들과 하나님을 이어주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12지파의 우두머리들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12명이 뽑혀서 모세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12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었습니다. 약속의 땅이 바로 앞에 있으니 너희는 그 약속의 땅을 향해 다녀와서 그것들을 우리에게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해주렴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장면이 또 떠오르지 않습니까? 비슷한 이야기. 신약 성경에 있는 이야기 중에 떠오르는 거 없어요? 12명을 부르고 보내셨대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신약에 이거랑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일까?
로봇커스 12시?
예수님께서
12시.
12제자를 한 명 한 명 한 명 찾아가셔서 부르시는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기만 하셨나요? 아닙니다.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있으면서 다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마음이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 곁에서 있어주고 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울어주시고 고쳐주시는 그 모든 일을 함께 곁에서 보고 함께 했던 그 제자들과 시간을 보내신 뒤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어디로요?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 어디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 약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훈련시킨 제자들을 그곳으로 보내십니다.
아니요. 집에서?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민수기 13장의 이야기를, 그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보내시는 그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민수기의 이야기, 그 광야의 이야기와 바란 광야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가 우리랑 멀리 동떨어져 있는 2000년 전, 4000년 전에 동떨어진 이야기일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4000년 전이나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늘 변함없이 똑같으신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를 보내시는 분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보내실까요?
약속의 땅.
맞습니다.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으로 우리를 여전히 부르십니다. 너 나와 잘 관계 맺고 있니? 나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있니? 하고 물으시고 부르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곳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부르십니다. 어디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보내십니다. 어디로 보내시나요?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이웃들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보내십니다. 특별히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아픈 사람들을 그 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제가 이 사진을 준비했는데 여기 넓은 그랜드 캐년에 그 그랜드 캐년을 돌보고 지키는 이게 레인저, 뭐라고 하죠? 보안관 비슷한 사람입니다. 여기 이렇게 살펴보고 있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셔서 이 세계와 이 자연과 온 생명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이 세계 속으로, 이 자연 속으로, 이 생명들 속으로 보내십니다. 뭐 하라고요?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지키고 돌보라고요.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창조절 다섯 번째 주를 보내는 세종청파교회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거두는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배 위에서도 그리고 삶의 자리 어느 곳에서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라게 하셔서 다시 우리를 보내시는 분이심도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하루하루의 우리의 삶으로 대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보내신 이 세상 속에서 생명을 지키고 평화를 일구는 하나님 나라의 딸과 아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자, 우리에게 넉넉하게 주신 것, 우리도 하나님 마음 닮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가 드린 하나님께 드린 헌금 위에서 함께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님, 이 헌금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보냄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평화의 노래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둘이 꼭 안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하얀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뚫고 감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창조절 다섯 번째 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